할렐루야. 오늘 예수님 생일잔치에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앞뒤 좌우에 계신 분들과 기쁨으로 인사 나누면 좋겠습니다. 큰 목소리로 하겠습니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네, 오늘 이 자리에 아주 어린 영아부 아기들부터 이제 성인을 앞두고 있는 고3 수험생들까지 다 모여 있는데 모두가 예쁘게 옷을 차려입고 빨강색, 초록색으로 드레스 코드도 맞추고 또 정성껏 머리도 만지고 액세서리도 맞춰가면서 아름답게 꾸미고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또 그동안 열심히 찬양과 율동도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오늘 왜 이렇게 예쁘게 입고 찬양과 율동을 준비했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 열심히 이 예배를 준비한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우리 드림 1부, 드림 2부 친구들 어디에 앉아있죠? 네, 호산나 친구들. 네네네. 자, 목사님이 아주 기대하고 있어요. 한번 대답해 보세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laughs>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네, 들으셨나요? 우리 친구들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오신 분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멘. 우리 IMC의 자녀들이 이렇게 말씀 가운데 또 믿음 가운데 잘 자라고 있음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그 예수님에 대해, 특히 예수님을 표현하는 세 가지 이름에 대해 나눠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은 성경 말씀 이사야 9장 6절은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아주 오래전에 기록된 약속의 말씀인데 6절 하반절을 보면 예수님을 부르는 아주 멋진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이름이 무엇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아멘. 한글 표현으로는 좀 어렵게 느껴지지만 기묘자를 영어로 보면 wonder, 모사는 counselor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이 말을 바꿔보면 기묘자는 펠레인데 이는 인간의 지각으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기적 그 자체를 의미합니다. 또한 모사는 히브리어로 야츠라고 해서 단순히 조언하는 수준을 넘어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완벽하게 상담해주고 길을 제시하는 최고의 설계자를 뜻합니다.
즉 예수님은 우리의 상식을 뛰어넘는 방법으로 우리의 인생을 설계하시고 도저히 해결될 것 같지 않은 삶의 문제 속에서 와, 이제 정말 끝이다 라고 말할 수밖에 없을 때 기적을 만들어내셔서 우리가 가야 할 완벽한 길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예수님의 이름은 무엇이라고 표현되어 있을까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신 하나님, 영존하시는 아버지입니다. 아멘. 세상에 못할 게 전혀 없으신 분, 영원토록 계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주신다고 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세상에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가장 강하고 위대하신 예수님이 세상에서 가장 약한 모습, 갓난 아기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예수님이 우리와 같이 우리처럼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린 모습, 연약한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우리와 같아지시려고 우리를 이해하고 알아주고 사랑하고 있음을 온 몸으로 표현하고 계신 것이죠. 마지막에 뭐라고 예수님의 이름이 표현되어 있을까요? 자, 마지막입니다. 크게 읽겠습니다. 시작! 평강의 왕이라. 아멘. 여러분, 왕이라고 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아주 높은 성에서 번쩍거리는 금관을 쓰고 힘이 아주 세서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무서운 모습이 떠오르진 않으시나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기뻐하는 평강의 왕 예수님은 조금 다르게 오셨습니다. 가장 높으신 분이 가장 낮은 곳으로 오셨습니다. 왕궁의 침대가 아니라 냄새나는 짐승들의 밥그릇에 누우셨고 화려한 옷이 아니라 초라한 천에 싸여 아주 작고 어린 아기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왜 그렇게 오셨을까요? 그건 바로 우리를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때로는 공부 때문에 힘들고 친구 관계 때문에 눈물이 날 때도 있습니다. 마음이 너무 무거워서 어디론가 숨어버리고 싶을 때가 있고 또 나만 세상에서 제일 작아 보이는 그런 위축되는 순간들이 우리에게 찾아오기도 합니다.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일, 또 세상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보면 다툼과 사고가 끊이질 않아서 평화가 전혀 없어 보일 때도 많지요.
회사 다니시고 계시는 우리 부모님들, 성도님들은 어떠신가요? 직장도 사업도 어디 하나 내 마음대로 되는 곳이 하나도 없습니다. 끝없이 경쟁해야 하고 수없이 해내야 하는 일들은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다 큰 자녀들을 뒷바라지하고 가정을 돌보느라고 식사를 거를 때도 잠을 줄일 때도 그렇게 많은 일을 해야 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으신 줄 압니다. 낮에도 밤에도 또 아이도 어른도 참 평안이, 평화가 희박한 세상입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런 우리에게 평화를 선물하러 오셨습니다. 아멘이십니까? 아멘. 예수님이 우리에게 얘들아 걱정하지 마. 내가 너희의 마음을 다 알고 있어. 내가 너희와 영원토록 함께 할게. 내가 너희의 길을 인도하고 끝까지 보호해 줄게 라고 말씀하시며 우리에게, 아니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평강의 왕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노래할 수 있습니다. 비록 내 상황이 완벽하지 않아도 조금 버겁고 힘들더라도 나를 위해 이 땅에 오신 평강의 왕 예수님 한 분만으로 우리는 다시 웃을 수 있고 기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잠시 후에 2부 순서가 시작되면 우리 영아부부터 고등부까지 정성껏 준비한 찬양과 율동을 드리게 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찬양하고 율동할 때 그냥 노래 부르고 동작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속으로 이렇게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영아부부터 고등부 친구들은 같이 따라했으면 좋겠어요. 평강의 왕 예수님, 저를 위해 오셔서 감사합니다. 저의 찬양을 받아주세요. 여러분이 기쁘게 웃으며 찬양할 때 우리 예수님은 그 어떤 금은보화보다 여러분의 모습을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가장 나약하고 초라한 아기의 모습으로 오셨지만 사실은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위대한 평강의 왕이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마음의 평안이 마르고 인생이 힘들고 지칠 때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며 다시 힘을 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평강으로 인해 늘 예수님을 기뻐하고 무슨 일에나 예수님을 기쁘시게 하는 IMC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자녀들이 드리는 이 작은 찬양과 율동을 기쁘게 받아주시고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하늘의 평화가 울려 퍼져 예수님이 원하시는 평화의 나라, 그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주님의 사람들, 굳건한 주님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따라 차별과 선입견 없이 내 앞에 있는 사람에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라고 결단하는 한 주를 시작합니다. 이 말씀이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지팡이가 되고 내 인생을 주장하시는 주의 가르침이 되어 나에게 허락하신 사람들을 최선을 다해 품어주고 진심으로 사랑하며 모두가 하나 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사랑하시어 죽기까지 자신을 내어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